중구는 안전한 통학로 만들기의 하나로 어린이 보행 세이프존을 운영합니다.
이곳에선 주정차 집중 단속이 펼쳐지는데요. 적발될 경우 최대 십삼만 원의 과태료 부과도 이루어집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노란 발자국을 시작으로 제한속도 이십 킬로미터 시범 운영, 교통정온화 시설로 안전한 통학로 조성을 마무리한 중구. 이번엔 어린이 보행 세이프존을 운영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서른여섯 곳과 어린이공원 여섯 곳으로 모두 마흔두 곳입니다. 이곳에선 불법 주정차를 집중 단속합니다. 적발되면 무관용 원칙을 적용해 즉시 과태료가 부과되고 견인 조치됩니다. 특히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덟 시 사이에 불법 주정차할 경우 승용차와 사 톤 이하의 화물차는 십이만 원, 승합차와 사 톤 이상의 화물차는 십삼만 원의 과태료를 물게 됩니다. 순찰은 하루 네 번, 인력도 백팔십여 명으로 대폭 추가합니다. 순찰 활동에는 우리 동네 관리사무소 주민들도 함께 참여합니다. 앱을 통한 주민 신고도 가능합니다. 주민이 직접 불법 주정차 차량을 찍어 서울 스마트 불편 신고나 안전신문고에 올리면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중구는 지난 시월 이십일일 개정된 도로교통법에 따라 어린이 보호구역 내 주정차 전면 금지를 알리고 주민 공감대 형성을 위해 어린이 보행 세이프존을 설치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배입니다.